Seven Light <clears throat> 첫 화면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F four Options. 이게 따로 설명서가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 help 여기서 찾으셔야 됩니다. 아무튼 아, 제가 어, 이십 년, 이천이십 년 시월 삼십일 날 공개했습니다. 어, 이 프로그램을 공개했는데 제 주변에서 아는 분들이 에, 받아서 해보신 제 형하고 아저씨께서, 형은 거진 화를 내고 아저씨께서는 야, 너희 기본이 안 된 저거 아니냐? 막 이런 조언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가장 보통 당구 게임과 다른 그 두께 당점 힘 주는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왜 이렇게 했는지, 예, 불편한 게 제가 일부러 했진 않았겠죠? 예, 아무튼 일단 첫 화면에서 Enter를 치시면 이렇게 돼요. 이분의 일 회전, 좌우회전 안 주고 치면 안 맞죠? 초구는 거진. 예. 혹시 데드아이에서는 맞는지 한번 볼까요? 아, 이렇게 안 맞네 또. 예, Enter. Enter만 치면 계속 쳤다가 들어갔다 해요. 어쨌든 두께는, 어, 두께는 넘패드 키보드에 많이 의존하기도 하고, 어쨌든 예, preset 설명은 나중에 드릴 거니까 제가 Alt 누르고 넘패드 키보드 일을 눌러볼게요. 일분의 일이죠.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이, 이분의 일, 삼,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오분의 일, 육분의 일, 칠분의 일, 팔분의 일, 구분의 일, 십분의 일까지 Alt키 누르고 하면 분모와, 분모가 숫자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어 그래? 그러면은 내가 실제 당구 칠 때 어떻게 쳐야 돼? 보고 싶으면 아, 맵, 저기 카메라하고 같이 설명드려야 되는데 저 지금 어, Shift하고 델 키를 눌렀어요. 이분의 일은 여기 경계 치는 게 뭐 당연하죠. 조준점이. 삼분의 일 볼까요?
지금 제가 요게, 요게 aim point라고 그래서 일 점 이 센티미터짜리예요. 근데 프로 선수들이, 표문호 선수도 그렇고 가끔 들은 적이 있는데, 자기 큐팁이 일 점 이 정도라고 생각하고 거기에서 얼만큼 간격으로 치는지를 보고 맞춘다는 거죠. 삼분의 일은 이 정도고요. 삼십 퍼센트는 이 정도예요. 삼분의 일 삼십 퍼센트. 아, 지금 두께 설명 중이니까 퍼센트도 말씀드릴게요. 컨트롤 Alt를 누르고 숫자 키패드를 누르시면은 일 눌렀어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오십, 육십, 칠십, 팔십, 구십 퍼센트가 돼요. 아, 그리고 두께에 대해서는 요 두, 둘만 보시면 돼요. 둘. 요거는 방향이고 어느 쪽, 어느 쪽을 겨냥하느냐는 거죠. 이거는 십 퍼센트? 십 퍼센트로 가볼게요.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십 퍼센트. 요 겹치는 부분이 십 퍼센트라는 얘기죠. 네. 그리고 이게 퍼센트랑 분수가 왜 따로 있냐면은, 어, 나는 사십 퍼센트를 치고 싶다. 근데 나는 사십 퍼센트 말고, 어, 오분의 이 치고 싶다. 오 점 이, 오분의 이 이렇게 치, 되고, 이 슬래시 오, 오분의 이도 돼요. 그러니까 얘가 바뀌면 밑에도 바뀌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입력 방식, 두께 보는 방식. 나는 구분의 팔. 아, 이게 나와서 또 얘기하는데, 말씀드리는데, Alt Z를 누르시고 구를 누르면, 구가 아니라 삼 눌렀어요. 제가 지금 삼분의 이, 이분의 일, 일분의 영이니까 영이에요. 일 누르면 육분의 오, 육 누르면 오 누르면 오분의 사, 사 누르면 사분의 삼, 구분의 팔, 팔분의 칠 이렇게 돼요. 아, 영 누르면 십분의 구가, 음, 되네요. 네, 두께는 이렇게 퍼센트로 분수, 분수로 넣는 방법 두 가지. 퍼센트는 컨트롤 Alt 이, 이 분, 어, 이 누르면, 이, 이, 이 눌렀으니까 이십 퍼센트죠. 오 누르면 오십 퍼센트. 그리고 분수로 넣는 방법은 Alt 누르고 삼, 삼분의 일. 이거 말고 프리셋이 있는데 더 빠른 그 단축키가 있, 있긴 한데, 일단 기본은, 기본 두께 입력은 이렇게 됩니다. 아, 이 긴 영상은 아마 문제가 있을 거라. 에, 에, 에. 아, 그리고 카메라, 카메라까지 설명하고 가죠. 카메라는 네 가지 카메라가 있는데, <clears throat> 어, 그러니까 크게 나누면 두 가지 카메라. 오쏘라는 카메라가 있어요. 오쏘.
Ortho 카메라. 휠, 마우스 일로, 예, 당겨보고 또 하고, 그리고 ortho로 꽉 찬 카메라, 카메라, orthographic 카메라라고 그러는데, 아무튼 그 수직 위에서 보는 카메라예요. 이거는 뭐 카메라 앵글이나 이런 게 전혀 없고 그림 같죠, 그냥. Ortho 카메라를 볼 때는 요 쿠션 경계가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어서 Alt O, 옵션이 옵션, 쿠션 blade line이라고 쿠션 날에 지금 선을 그려놨죠. 색깔이 조금 있는. 네. 그래서 카메라, ortho 카메라는 두 개밖에 없어요. 이렇게 부분적으로 볼 수 있고 줌, 줌이 되는 카메라하고 그냥 꽉 찬 카메라, 그냥 홈 누르면 이렇게 돼요. 이 카메라는 이걸로도 되는데, 예, 여기 설명이 있긴 해요. 근데 뭐 글씨 읽는 것보다 제 말씀, 말을 들으시는 게 좋죠. 말도 잘 못하지만 어쨌든 그, 그, 그래서 그 ortho 카메라는 그 둘이고 perspective 카메라라고 각도가 있는 게 있어요. 여러분 방송 카메라, 자, 저기 유튜브 방송 보시고 그러시면은 어, 왜곡이 되는 경우가 있죠. 바깥이. 예를 들면은 제가 팔십 줘볼게요. 에프오브이 팔십. 그러면 공이 여기 있는 거가 별로 왜곡이 안 되네요. 더 심하게 줘볼게요. 그러면 백이십. 네. 카메라 천장이 낮아서 카메라를 높이 달 수 없으면 여기 있는 공이 이렇게 길쭉해 보여요. 네. 그렇게 될 수 있죠. 아무튼 그 이 카메라 관련 카메라와 관련된 각도예요. 이건 낮으면 ortho 카메라랑 비슷해져요. 왜곡이 하나도 없어지고, 여기 그림자도 잘 조금 보이죠. 그림자가. 공위치 돌려놓고요. <clears throat> 네, 두께. 아, 그리고 카메라가 어, 델키가 이제 자유로운 카메라인데, 어, 카메라 한번 쳤어요. 버그죠, 버그. 버그 너무 너무 비현실적으로 좋죠? 다시 놓고 오십, 오십이 정도. 응, 네. 이게 이게 자유로운 카메라예요. 이게 Shift 누르고, 아, Shift가 아니고요. 마우스 서브 버튼. 제가 마우스 버튼을 키보드로 써가지고 Shift 서브 버튼, 아, 높이, 높이네요, 높이. 컨트롤 서브 버튼.
아, 이게 높이고 Shift 서브 버튼은 거리네요, 거리. 지금 제가 이 카메라가 보는데 더블 클릭했어요. 지금 빨간 공을 중심으로 본다. 얘가 지금 전체 화면의 가운데 와 있는 거가 돼요. 그리고 겨냥이 있는 상태가 뭐냐? 겨냥이 없어요. 이거는. 요, 왜 동글동글 돌고 있냐? 얘가 cue ball이에요. Cue ball. Cue ball은 두 개밖에 안 돼요. 빨간색, 오렌지색은 안 되고요. 겨냥. 공 겨냥했어요. 이분의 일로 바꾸고. 아, 겨냥이 있는 상태에서 Shift와 델리, 딜, 델, Delete, Delete 키를 누르시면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중앙. 그리고 아, 이건 두께고 당점할 때 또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컨트롤 delete다. 옆에서 봐요. 옆에서. 다른 사람이 당구 칠 때, 아, 컨트롤 Shift delete다. 반대죠. Shift delete랑 컨트롤 Shift delete. 그냥 당구 칠 때 이렇게 남이 치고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 저기 좀 약간 비매너라 그러죠. 그래서 컨트롤 Shift delete가 누르기 제일 힘든데 세 개를 눌러야 돼서 컨트롤 delete는 옆에서, 보통 옆에서 이렇게 봐주죠. 본인은 Shift delete. 아, 내가 이분의 일 겨냥하면 이렇게 되는구나. 모르는 사람 없는데 저는 주로 사분의 일, 이분의 일은 돌기가 힘들어요, 자기 공이. 아무튼 사분의 일 보면, 아, 이거는 자기 기준으로 보는 거지 뭐 사분의 일을 어떻게 보는 상관이 없는데 어쨌든 사분의 일이 겹치는 상태의 겨냥이 이거죠. 다시 이분의 일로 돌리고, 당점은 다음 동영상에서 설명할 텐데 사구다이는 제가 맞춰놓은 테이블에서는 W 테이블인데 테이블 네 개 있어요. 컨트롤 Q, W, E, R. 이알은 대다이고 Q는 국제중대예요. W는 여기, 여기 이, 이 사이즈가 나오지만 이건 우리나라에서만 쓰는 국내 중대라고 그래요. 우리나라 그 아저씨들이, 형님들이 많이 치는 다이가 사구 테이블이 이거예요. 야, 이거는 국내 중대라 국제적으로는 없을 거고, 이건 이오사공 아시겠지만 이게 백 인치인데 백 인치가 무슨 소리냐? 여기에서 여기 이 길이, 안쪽 길이, 이 안쪽 길이가 백 인치란 얘기죠. 이거는, 어, 포켓볼 다이, 포켓볼 테이블 크기가 이렇고, 우리나라에서는 국제중대회가 별로 없다고 저기 당구장 십 년 하신 제 선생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예, 이거는 당연히 쿠드롱이나 브롬달이나 산체스 야스퍼스가 대회에서 치는 테이블이고, 여기다 공 네 개 올려놓고는 잘 안 치죠. 아무튼 예, 예, 두께. 두께에 대해서는 어, 그 예를 들면 나는 어, 이거 사분의 일 쳐서 안 돼서 팔분의 일 치고 싶어. 팔분의 일. 컨트롤 누르면 안 되고 Alt, Alt 팔. 아, 팔분의 일은 이 정도 봐야 되네 하고 치시면 맞을 뻔했네요. 이게 얘를 눌렀는데 없애버리고, 없애버리지 않고 지웠 저기 해도 되지만 어쨌든 정석대로, 초보자들의 정석대로 이분의 일에 일 점 이 정도, 일 점 이 당점은 다, 다음 시간인데, 지금 일, 제가 없앨게요. 팁을 가운데 생겼어요. 이는 좀 심하죠? 네. 일 점 오, 일 점 사도 맞을지 모르겠네. 맞아요. 근데 어, 네. 아, 딴 거 다 지워버리고 전체 화면 임시로 하고, 당구장에서 치면 이런 식으로 들어온다는 거죠. 네, 이번 동영상 여기까지요.